음, 우리가 장로교인데요. 또 여러 교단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또 감리교라고 있죠. 들어보셨죠? 그 감리교를 어, 창시한 사람이 요한 웨슬레입니다. 근데 요한 웨슬레가 어, 이 죽었는데 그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그의 이 기념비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 기념비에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가 마지막 죽을 때 남겼던 말들을 거기에 새겼는데, 첫째는 세계는 나의 교구다. 그래서 우리가 감리교회에 이렇게 딱 세운 그 비전이 모든 세계가 다 교구다. 여기가 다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이고, 그래서 그러한 마지막 임종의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땅에 묻으시지만 하나님의 일은 계속된다. 이 두 번째 말을 그렇게 또 남겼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은 세계 선교, 복음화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그는 이제 마음에 이렇게 새기고 일을 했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그가 남겼던 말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가장 좋아하는 것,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 가장 좋아하는 것, 그것이 과연 요한 웨슬레가, 웨슬레가 남긴 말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세계적인 탐험가들 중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 데이빗 리빙스턴이죠. 리빙스턴. 그 영어로 리빙 스톤, 살아있는 돌, 산돌, 뭐 그런 뜻도 되는데요. 이 리빙스톤은 탐험가, 아프리카의 탐험가일 뿐만 아니라 그는 선교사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그 짧은 생애입니다. 그 한 육십 세까지 살았는데 그 짧은 생애 동안 아프리카에서 목숨을 걸고 기, 귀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했는데, 그가 그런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에서 그 영국의 글래스고라는 대학교에서 그를 이제 격려하고 또 그 상을 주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명예박사학위를 이렇게 수여했습니다. 보통 명예박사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명예박사 받는 사람에 따라서 때로는 뭐 환호를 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는 야유도 보내고, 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날 리빙스턴이 이 명예 박사를 받을 때는 아주 분위기가 엄숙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리빙스턴의 모습이 거의 병들어서 죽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선교하면서 말라리아가 아주 창궐하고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병에 걸리고 풍토병에 걸려서 몸은 굉장히 쇠잔해 있고, 그리고 죽을 고비를 한 삼십여 차례 이렇게 넘기고 했기 때문에 그 중에는 사자에게 팔이 뜯기고 하는 이제 이러한 일들도 있어서 거의 팔도 아주 이렇게 막 간신히 붙어 있을 정도의 그런 모습으로 비쩍 마른 그런 모습이, 모습으로 거기 등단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숙연했던 것이죠. 그때 사회자가 말을 합니다. 이, 이분이 이제 다시 아프리카로 이제 돌아가실 텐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을 이제 들려주실 것입니다. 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때 리빙스턴이 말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는 그 말씀을 그가, 아, 그 학생들에게 들려주고, 나는 이 말씀을 믿기 때문에 이제 다시 아프리카로 갑니다. 아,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또 여러분이 찬찬히 읽어보시면 성경에 나오는, 등장하는 위대한 인물들도 한결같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런 믿음, 이런 믿음으로 그, 어, 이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야곱은 우리가 잘 아실 것입니다. 야곱은 <clears throat> 형 에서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으려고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그가 아주 배고플 때 이렇게 해가지고 장자 명분을 이제 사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아버지 이삭이 돌아가실 때 마지막 장자 그에게 주는 축복을 할 때 속여가지고 형인 척하고 형이 사냥 간 사이에 엄마랑 짜고 몸에 털도 바르고 하면서 가서 그 속여서 장자의 명분을 축복을 받은 것이지요. 예, 그래서 형이 에서가 알고 어떻게 했습니까? 죽이겠다고 노발 대발해서 이제 죽이겠다고 하니까 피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저 야곱이 그냥 밧단 아람 먼 곳으로 이제 도피하는 것이죠. 도피하던 그날 밤 뒤에서는 형이 쫓아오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캄캄한 밤에 두렵고 외로운 가운데에 잠을 청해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했으나 잠도 안 오는 그런 상황이, 그래도 잠이 간신히 들었습니다. 비몽사몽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그 야곱에게, 두렵고 외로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살았는데 삼 등분 할 수 있어요. 그의 생애를. 사십 세까지는 그냥 애굽의 왕자로서 정말, 음, 그렇게 살았죠. 없는 거 없이 누릴 것 다 누리고 살다가 마흔 살에 혈기왕성한 모세가 자기 동족을 애굽인이 이렇게 괴롭히는 걸 보고 그만 죽이고 말았어요. 혈기로. 그래서 그 일로 왕이 노발대발해서 쫓아내, 이제 죽이겠다고 하니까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사, 사십 세부터 이제 팔십 세까지 고생고생한 것입니다. 그가 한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목동인 것이 목동. 양치는 목동의 일을 고생고생하면서 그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팔십 세의 모세의 입장이 된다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 인생에 그래도 반절은 화려하게 살았는데 이 남은 반절은 이게 뭔가? 나는 지금 뭐, 뭐 하고 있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아마도 모세는 심정적으로 어떤 좀 에, 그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에 대한 어떤 자괴감이라든지 굉장히 이런 자존감이 낮아져 있고 많이 실망하고 하는 이런 상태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한 모세에게, 팔십 세의 모세에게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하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 나타내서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모세는 과연 그 약속을 믿고 붙들고 남은 사십 년은 정말 불가능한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애굽의 노예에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낸 것입니다. 그 위대한 일을 한 것은 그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힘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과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상기 군대 간다고 심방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후계자이지만 자신은 경험도 짧고 또 여러 가지로 백성들의 인기도 별로 없고 자신감도 없고 이런 상태에 두려워하는 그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사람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약속을 받았음에도 어떤 사람들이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위대한 일을, 위대한 생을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약속을 별로 무시하거나 믿지 않고 등한히 여기며 그저 평범한 생을 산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마지막 그들의 최후가 무엇입니까? 심판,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버렸습니다. 살던 나라에서 포로로 끌려가서 멀리 바벨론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 백성이 얼마나 절망했겠습니까? 그 포로 생활이라는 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기 나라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남의 나라 끌려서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그 괴로움, 괴로움 속에 절망 속에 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좋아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렇게 약속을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포로 상태에 있었지만 죄를 져서 징계를 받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고 나아갔을 때 그들은 칠십 년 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인류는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죄 가운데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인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지금부터 이천육백여 년 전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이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과연 이 약속대로 그로부터 육백 년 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습니다. 이 땅의 약속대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오셨겠습니까? 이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며 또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때로는 힘들고 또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일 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잘 좋은 결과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삶의 그 시간 시간들을 다시 뒤돌아본다면 어떻습니까? 때로는 너무나 힘들었어요. 또 때로는 누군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누가 나를 좀 보호해 줬으면, 누가 내 곁에 있었다면 내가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정말 내가 가장 두려웠을 때, 가장 외로웠을 때, 가장 막막했을 때, 가장 도움이 필요했을 때 과연 내 곁에, 여러분 곁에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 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A friend in need is a friend indeed. In need는 도움이 필요할 때, indeed는 정말로 이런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의 친구가 진짜 친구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도 끝까지 남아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그런 친구가 있습니까? 친구가 있는 분도 있고 또 친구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의 가족은 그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가족은 끝까지 남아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필요할 때 그는 내 곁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가족도 내 곁에 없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번 그 제, 제천 사고를 보면서 이 층과 삼 층의 그 사이에서, 그죠?
남편은 삼 층, 아내는 이 층. 운명이 달라졌잖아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같이 있고 싶어도 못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우리 주변에 나, 내가 정말 필요할 때 가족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가족이 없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에요. 내가 바다 끝에 가 있을지라도, 내가 군대에 가 있을지라도, 내가 좀 위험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거기에 누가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지니고 처녀의 몸에서 잉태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사해 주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려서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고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놀라운 그 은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읽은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우리가 성경에 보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계셨는데 어떻게 되셨습니까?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아, 그러면 예수님은 이제 없잖아. 하늘, 하늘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데 내 곁에는 없잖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 나는 하늘로 가지만 내가 나의 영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러한 약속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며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과연 그 약속대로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람들은 예수님도 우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 성만찬 하잖아요. 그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때에 항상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성령님, 주님, 이 떡과 포도주가 주님의 살과 피로 우리 안에 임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매월 예수님 우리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느끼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따로따로 계신 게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부 아버지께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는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믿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십니까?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살 때, 야, 누가 나를 지켜줬다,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런 고백을 하시죠? 야, 죽을 뻔했는데, 운전하다가 죽을 뻔했는데 살았어요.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막 간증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 고비를 넘기고 이제부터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 하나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헌신하겠습니다. 이런 결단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무리 보호해 주셔도 하나님의 임재를 못 느끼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은혜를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났는데도 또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수없이. 물론 하나님 너무나 좋으시기 때문에 그래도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시지만, 우리가 그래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항상 함께 하셔서 지켜주신다, 보호하여 주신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시편 이십삼 편이 있잖아요. 그 이십삼 편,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인디안들이 이 자신의 그 자녀들을, 소년들을 훈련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용기를 이제 키워주기 위해서 밤에 혼자 보내는 거예요. 숲속에 동물들이 막 있는, 보내서 혼자 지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디안 소년들이 거기서 지내다가 이제 아침에 오는 거죠. 근데 인디안 소년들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근데 그동안 이제 막 담력을 키우고 하겠죠. 근데 아침에 이제 날이 밝아올 즈음에 눈을 살포시 떠보니까 아, 거기 누가 있어요? 아버지가.
활을 탁 가지고 행여나 동물이, 동물들이 자기 아들 해치지 않을까 하고 함께하면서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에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십자 이렇게 집, 뭐 그 양 막대기 지팡이 이렇게 들고 계신 예수님 모습 그림으로 보셨잖아요. 그 보시면서 느껴야 돼요. 아, 예수님은 나의 인생을, 양인 나를 그렇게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해보십시오. 아멘 하는 자들은 하나님 반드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항상 우리 인생의 길에 하나님이 항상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 이게 믿음인 것이죠. 그런 분들은 두렵지 않습니다. 앞길이 막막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힘차게 인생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 자기 인생의 길을 한번 돌아봤어요. 그래서 이제 죽을 때 쫙 보니까 그 발자국을 쭉 보니까 어떨 때는 발자국이 한 개, 어떨 때는 두 사람 이렇게 쭉 있어요. 근데 보니까 자기가 정말 힘들 때는 하나, 그런데 힘들지 않을 때는 두 개. 그게 나중에 예수님한테 따졌습니다. 아니, 내가 힘들 때는 나 혼자 걷게 하시고 그 내가 좀 잘 되고 그럴 때는 옆에 같이 걸어 가십니까? 어째서 그러셨습니까? 하고 따질 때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신지 아십니까? 야, 네가 진짜 힘들 때는 네가 나한테 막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너를 안고 갔단다. 너 힘드니까 내가 안고 그 길을 면하게 해줬단다. 그런데 네가 좀 잘 되니까 그냥 네 맘대로 그냥 혼자 가더라. 그 내가 그냥 옆에서 그냥 그러나 난 널 버리지 않고 따라갔단다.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삐뚤어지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힘들 때 우리를 또한 안아주시고 도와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면요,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 때 그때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그대로 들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엔 정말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시는 것이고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백이 있는 것입니다. 어려우면 기도하세요. 기도의 줄을 놓지 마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은 그렇게 항상 함께 하시는데 어떤 사람은 정말 위대한 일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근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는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한 노인이 말년에 이제 병상에 누워서 많이 아팠어요. 이제 죽을 날을 기다리고 병 치료를 하고 있는데 그가 그래도 여력이 있을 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나 점점 힘드니까 무릎을 꿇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참 걱정이 돼서 마침 찾아오신 목사님께 나는 이 무릎 꿇을 힘도 없고 안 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 목사님이 괜찮습니다. 누워서 기도하셔도 됩니다. 하고 단 요 의자 하나를 여기다 둘 테니까 이 의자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다. 이러한 생각과 느낌을 가지고 의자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르신이 그냥 그렇게 늘 기도하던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그 따님이 찾아보니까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근데 돌아가실 때 마지막 모습이 그 의자에 이렇게 손을 얹고 돌아가셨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끝까지 그분은 주님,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 하려고 애를 쓰고 평안한 그런 죽음을 맞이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중요한 거예요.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믿지 않거나 느끼지 않거나 이렇기 때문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내일은 우리가 성탄절인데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마시리라. 내가 영원히 그와 함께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마음의 구주로 모셔드리셨습니까?
모셔드렸는데 그냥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내가 한쪽으로 그냥 이렇게 등한시한다면 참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정말 위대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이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그분과 교제하시고 교통하시고 그분과 함께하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사셔서 늘 주님의 보호하심, 인도하심, 도와주심을 경험하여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